군수님, 우리 하, 네.
약속.
<laughs> 우리 하동군에는 이렇게 정말 남녀노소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먹거리 창출뿐만 아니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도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계시잖아요.
네.
특히 청년 창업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곳이 우리 하동군의 또 청년 벤처 창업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알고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여기에 있는 산골 이유식은 우리 벤처기업의 하동 일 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의 신세계 백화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또 어, 영종도 어, 공항 제이 공항의 에, 면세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을 정도로 널리 알려져 있고, 또 이 이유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어린이들이 먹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에, 건강한 어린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좋은 이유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어, 농약을 치지 않는 무농약, 친환경적인 쌀부터 어, 모든 재료는 음, 농약하고는 거리가 먼 자료, 재료를 쓰기 때문에 여기서 생산되는 이유식은 어, 세계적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안전하고 또 건강해지는 먹거리, 이 기업을 만드는데 우리 하동군에서도 많은 도움을 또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앞으로도 우리 하동군에서 다른 이런 꿈을 키우면서 창업을 하고자 하는 청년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네. 네. 우선에 에, 이 벤처기업은 어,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노력을 많이 해야 되죠. 어, 남이 하는 정도 모방으로 인해서 어, 사업을 하려고 하면 그거는 필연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나 사업을 찾아서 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뭐인가 어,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는 어, 먹거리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기업 저런 기업을 많이 찾아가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네.
그래서 어, 젊은 벤처기업인을 어, 양성을 하는 목적도 어, 이런 사업가가 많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하동에 일자리 창출도 되고 경제도 활성화시키는 이런 어, 일거양득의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그러면 신선한 아이템과 정말 열정을 갖고 노력하는 우리 젊은 창업가들에게는 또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멋진 하동의 기업이 이렇게 증축?
네.
증축한 거죠, 오늘.
네.
네.
오늘 이제 준공 기념이고요.
네. 오신 중에도 오늘 자리해 주셔서 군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오늘 지금 하동티비가 아주 아주 특별한 곳을 방문을 했습니다. 어, 하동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그야말로 이제 세계의 영유아들, 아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계시는 그런 분이죠. 우리 에코맘 산골 이유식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에코맘의 산골이유식 대표 오천호라고 합니다.
네, 육천 호도 아니고 칠천 호도 아니고 오천 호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사석에서는 몇 번 뵀었어요.
예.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하동 특판팀이 이렇게 쫙 외부로 나갈 때도 함께 이렇게 네.
저번 주에 판교에서 나갔었죠.
그 어떠셨어요?
예.
판교에서의 판매율이 어떠셨어요?
예. 어, 사실 코로나 이후에 백화점에 행사했는데 그에 맞춰서 조금은 판매가 좀 저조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래도 판교에서는 뭐 직객이 또 잘 되고, 그리고 저희가 컨셉을 잡은 것이 옛날로 치면 백화점이 화개장터입니다.
평상시에 비해서. 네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옛날에 하동군에 있었던 백화점 화개장터를 그대로 최신의 현대백화점 판교점에 옮겨놔니까 소비자들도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하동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그 우려하셨던 것보다는 판매율이 높아서 참 다행이네요. 자, 이 에코맘, 산골 이유식, 그리고 요즘에 산골 전빵까지 이제 새로운 브랜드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예 그 정도는 알고 야죠.
예. 어, 너무 잘하시는데. 예. 예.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영유아들의 정말 건강을 책임지기 위해서 친환경 농산물로만 이 음식을 만드시는 걸로 저희가 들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저희는 지리산 자락 해발 한 오백 고지의 공장이 어, 위치해 있고요.
네.
한 천 평 정도 됩니다.
네.
어, 국내산 농산물을 백 퍼센트 사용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 하동군과 지리산 일대에 나오는 농산물들을 저희가 가공을 해가지고 흙에서 떨어져서 내기까지 오는 거리를 푸드마일이라고 하는데, 정말 이 푸드마일이 짧은 식재료를 가지고 저희가 이유식을 만들어서 전국으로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우리 하동군과 지리산 청정 지역에서 나오는 그런 농특산품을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정말 몸에 안 좋을래 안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원래 하동분이세요?
예, 고향이 저는 하동이고요.
네.
예전에 서울에서 압구정에서 죽집을 했습니다.
아, 원래 음식점을.
예, 압구정 로데오거리에서 죽집을 했었는데요.
네.
죽에서 간을 안 하면 애들이 먹는 이유식, 그걸 이제 입자, 크기, 점성을, 농도를 단계로 만들면 애들이 이제 사 개월부터 먹는 초기, 중기, 후기라는 이유식이 됩니다.
음. 네.
그걸 저희가 이제 슬로시티인 하동군에서 만들어서 전국으로 이렇게 선보이게 되는데요.
음.
어, 좋은 식재료다 보니까 많은 고객들이 또 좋아해 주고 또 사랑해 주셔서 예, 요새는 최근에는 공장도 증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게요. 세상에 그, 이 서울에서도 가장 중심가라고 할 수 있는 그 강남하고 압구정에서 장사를 하시다가 아무리 내가 이렇게 좋은 아이템인데 한번 해볼까 하는 그 용기를 내기도 쉽지가 않고 특히 고향으로 다시 내려오기는 결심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어, 서울에서 저도 이제 꿈이, 꿈이 도시였습니다. 꿈이 도시였는데 도시에서 사니까 사실, 어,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것들도 많이 있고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는 것도 예, 강남에서도 저도 경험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아이템, 아이템을 찾다가 죽이라는 아이템을 찾았는데 한 어머님이 오셔가지고 죽을 간을 하지 말고 계속 달라고 하는데 한 달 정도를 계속 사가시는 거예요.
네. 네. 어, <laughs> 네. 음. 어, 네.
그래서 제가 여쭤보니까 애기한테 만들어가지고 먹이려고 그런다. 근데 그분이 계속 사가는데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음.
그 이유가 그때도 저희가 하동군에 있는 농산물들, 유기농, 친환경 농산물들을 갖고 와가지고 가공을 했었거든요.
음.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좋다는 거죠. 그런 좋은 식재료를 저희가 작은 식당이 아니고 많은 대한민국의 애기들에게 선보일 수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천십이 년도 고향인 하동군에 내려와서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도움을 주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이 계신가요?
어, 사실 이제 기업이 성장하려고 하면 또는 아기를 한, 마, 한 명을 키우려고 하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 속담이 잘 있습니다.
네.
이제 그 기업은 어쨌든 제일 처음에 자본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 자본을 바탕으로 어, 아이템을 선정하고 그와 힘을 맞추고 뜻을 같이 하는 우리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이 계셔야 될 거고, 직원분들과 뭔가의 어떤 법규항에 내에서 제품화를 만들어갈 때 행정은 또 필수 조건입니다.
음.
하동군에서 어, 군수님을, 윤상기 군수님을 비롯해서 하동군 공무원분들이 또 함께 마음을 내주시고, 저희가 또 식재료를 하동군에 있는 재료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그 농업을 갖다 발전시키는 걸 저희 회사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민들도 정말 협력해서 저희랑 마음을 함께 해주시고, 또 지역에서 같이 일을 하니까 또 지역에 있는 젊은 청년들도 오셔가지고 저희 같이 뜻을 함께 해주고, 그러다 보니 이 년, 삼 년, 사 년 성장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음. 네. 네. 이 오천호 대표님의 그 마인드가 정말 기업인들이 가져야 할 그 최고의 마인드를 가-, 이미 갖고 계시네요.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네, 아, 고향 분들과 지역민들과 함께 상생하고 공생하고 그것을 또 기업의 모토로 삼고 계시니까 주변 분들도 자연스럽게 응원을 해주시고 도와주고 싶고 군에서도 또 그걸 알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시고.
맞습니다. 예. 예.
자, 아까 제가 잠깐 특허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알고 오기로는 다섯 개, 다섯 개 특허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맞나요?
어, 저희가 특허하고 뭐 상표 출원, 뭐 아이피 경영이라고 하는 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허가 저희가 한 뭐 상표 출원해가지고 한 삼십 가지 정도, 예, 정도 있는데 이게 제조, 제조업의 특성상 제조를 하는 방법의 공정의 표준성, 그 다음에 이거에 어느 정도의 그 일관적이게 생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특허를 내고, 그리고 농산물을 가지고 저희가 알앤디를 면역에 좋은 뭐 이유식이라든지 그걸 갖다 제조하는 법, 가공 방법이 수비드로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거와 맞춰서 제품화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 가지나요? 다섯 개는 뭐지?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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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정말 이렇게 여쭤보고 이제 답이 나, 한 단계 한 단계 나올 때마다 이게 박수가 더 크게 쳐드리고 싶은 예, 그런 말씀들을 듣고 있는데, 그 지역민들을 위한 공생과 상생 그리고 일자리 창출에도 또 이 지역에서 함께 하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고령의 어르신들도 함께 또 일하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신다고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한 세 명 정도 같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한 오십 분이 넘는, 예, 직원분들과 같이 함께 있고, 백 퍼센트 우리 지역분들이십니다.
오십 분이요. 네.
이유식으로 시작한 회사가 어느 정도 시스템이 잡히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어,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실버푸드, 이제 고령 친화식품을 저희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하동군에서 나오는 농특산물이 이 땅에 태어나는 아기들과 그리고 나이 드신 어르신들 삶의 체험과 마지막 끝을 책임질 수 있는 브랜드 농특산물 하동에서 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지금까지,
아빠. <laughs>
지금까지 해오신 것보다 앞으로 꿈을 꾸시는 그 목표가 더 멋지신 우리 에코맘 산골 이유식 오천호 대표님 오늘 만나 뵀는데요. 자, 앞으로, 앞으로 지금 현재까지 이루신 소망 말고, 방금 말씀하신 소망 말고 또 뭔가 새로운 목표나 소망이 있으시다면요.
아, 저는 그 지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게 정말 저한테는 행운이고 큰 기회라고 생각하고, 다른 것보다 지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예, 가장 또 사랑하는 브랜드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네.
예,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여기 아기가 따님, 큰 따님, 그럼 작은 따님 또 있고요.
예, 제 딸입니다. 큰 딸. 예. 윤설 아들, 아들 해가지고 제가 세 명, 예, 세 명인데 애기가 세 명이에요.
아드님. 오, 어머, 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몇 살이에요?
아.
다섯
다섯 살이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어연할.
오? 연?
오윤설.
윤서. 이름도 예쁘네.
윤솔.
윤솔.
솔, 예, 소나무.
네, 소나무 솔?
솔, 솔, 예.
어. 오, 윤솔은 아빠가 만든 거, 그 이유식 같은 거 먹었어요? 먹어, 어, 기억이, 기억을 하려나? 이유식?
기억 잘해.
<laughs> 아, 그랬어요.
사진 맨날 보여줬어요.
아빠가 만든 음식 맛있어요?
응.
어, 얼만큼 맛있어요?
아, 이만큼이나, 이만큼이나 맛있어요? 좋아요. 우리 윤솔이가 아빠 힘내라고 아빠 화이팅 한번 해줄까요? 아빠 화이팅! 아. <laughs>